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미반도체 가지고 왔습니다. 자, 한미반도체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요 HBM 공정에서 요 TC bonder 핵심 공급사로 자리를 잡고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필수 장비로 이 수요가 폭발을 하면서 1월 초에 23만 8천 원까지 올라왔었어요. 하지만 이후로 좀 조정을 받았죠. 자, 그러면서 작년 연매출 5,767억 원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을 찍었다. 이렇게 실적이 발표가 되면서 그리고 여기에 SK하이닉스의 추가적인 수주 발주 이슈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20만 원대까지 올라왔었어요. 하지만 이후로 지금 박스권 구간에서 좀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20만 원대 이탈하면서 지금 19만 원대에 내려와 있는 모습인데 매물대가 쌓여버리면서 심리선이 만들어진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잠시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조만간 일정 발표를 하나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매물대 여기 뚫어내주면서 또 한번 신고가를 내줄 겁니다. 자, 요 일정은 무엇이고 여기서 또 어떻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야 여러분들이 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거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저와 같이 한번 대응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한미반도체 지금 19만원 빼지 않고 잘 버텨주고 있어요. 왜냐? 조만간 나와줄 일정이 있기 때문에 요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 다시 한번 고점 끌어올려주고 폭락이 나올 거기 때문에 요때 타이밍 우리 잘 맞춰서 매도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도대체 요 일정은 뭐냐? 자, 지금 외신에서 정보를 하나 입수를 해왔는데 자, 바로 번역기를 돌려볼게요. 지금 얘네가 중요하게 밀고 있는 게 요 차세대 HBM용 요 wide TC bonder거든요. 근데 보시면 한미반도체 곽동수 회장은 HBM 기술 변화에 발맞춰 신기술을 적용한 wide TC bonder 장비를 선제적으로 공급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이를 통해 뭐 경쟁력을 강화할 거다. 이렇게 밝혔는데 지금 여기에 대해 수주 계약 일정이 또 나와줄 겁니다. 사실 지난 14일날 이미 SK하이닉스에서 요 HBM TC bonder 이미 추가 발주를 했어요. 200원 규모로. 근데 지금 SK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지금 또 수주 계약에 대한 이슈들이 흘러나오고 있어요. 지금 여기에 추가적으로 나올 수주 계약 일정을 하나 제가 입수해 왔습니다. 싱가포르 외에도 대만, 미국, 일본 등 주요 거점에서 HBM과 DRAM 제조시설 투자를 확대하고 있는데 이번 수주 계약은 240억 달러 규모로 이에 대한 공시는 2월 요 며칠 날 앞두고 있다. 자, 이렇게 한미반도체, 지금 SK하이닉스에 이어서 지금 또 다른 수주 계약 발표를 또 앞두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중요한 날짜는 좀 가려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이 날짜까지 공개해드리면 우리가 좋은 타이밍에 수익을 못 챙겨갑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만 좀 드리려고 가려놓은 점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서 보내드릴 거예요. 사실 일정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 게 가장 중요하죠.
자, 보시면 마지막으로 보내드린 게 제가 2월 6일 9시 2분에 매수가 18만 1,000원, 1차 목표가는 20만원 잡아드렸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2월 6일 아침에 조정받으면서 9시 15분까지 18만 400원까지 빠져서 충분히 매수 기회는 있었고요. 바로 다음날 20만 4천원까지 올라와 주죠. 근데 아침에 이때 넥스트 거래 시간에 체결되신 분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또 바로 다음날 20만 1,000원까지 올라오면서 이때 우리 회원님들 모두 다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정과 함께 여러분들 수익도 안전하고 확실하게 챙겨가시라고 매수 매도 타점도 무료로 잡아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와 함께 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한 4,100명 정도 되시는데 이분들 매일 문자 받고 계시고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중요한 위치에 놓여져 있는 만큼 혼자서 대응했다가 물리지 마시고 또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저랑 같이 대응해보세요. 자, 나도 이렇게 매수매도 타점 문자로 받아서 감으로 매매하지 않고 이제 기준을 확실하게 잡고 제대로 된 수익을 챙겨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5963-1037 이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문자 확인하는 대로 늦어도 10분 안에 빠르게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요. 저와 같이 한번 대응해보세요. 나는 문자 보내기 너무 귀찮다 하신 분들은 스마트폰으로 보고 계시다면 영상 아래에 더보기 보이시나요? 더보기 클릭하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 눌러서 바로 문자 주시고요. 그리고 이런 급등주는 앞으로 나올 이런 거래 정지, 뭐 매매 거래 정지 이런 공시들도 같이 봐줘야 되거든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장중에 실시간으로 빠르게 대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리스크 관리 기준도 확실히 잡고 가셔야지만 여러분들 손실보지 않고 수익을 챙겨 가실 수가 있는데, 자, 그래서 저는 매일 이렇게 정리해서 공유해 드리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매수 매도 타점, 이렇게 새로운 공시 일정, 그리고 실시간으로 이렇게 매일 뉴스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주간 일정까지도 모두 다 정리해서 꼼꼼하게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힘들게 이 자료 저 자료 막 찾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는 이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다 무료로 확인 가능하시니까 들어오셔서 편안하게 한번 받아보세요. 여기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5963-1037로 입장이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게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문자 보내주시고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뭐 가입비 내라, 상담비 내라 이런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자, 여기까지 영상 보신 분들 솔직히 제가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지금까지 매매하면서 제일 많이 후회한 순간이 언제였나요? 대부분 똑같으실 겁니다. 자, 오를 때는 늦게 따라 붙고 이렇게 떨어질 때는 겁나서 손절하고 결국 계좌는 실력이 아니라 이 감정이 흔들어서 망가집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진짜로 돈이 되는 종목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시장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신 거 아실 거예요. 코스피, 코스닥 모두 이건 그냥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지금 조정 국면에서 벗어났던 신호들이 이렇게 분명히 쌓이고 있습니다.
지수는 더 이상 무너지지 않고 쭉 올라가면서 버텨주고 있죠. 중간에 이렇게 조정을 받더라도 무너지지 않고 아래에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와주면서 받쳐주고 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 자, 시장은 지금 더 빠질 이유를 찾는 단계가 아니라 어디서 다시 한번 또 올라갈지 계산하는 단계로 넘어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또 하나. 지수가 이렇게 버티는 구간에서 돈은 아무데나 가지 않습니다. 첫 번째, 정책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실적이 개선되고 있는 종목, 그리고 세 번째, 거래량이 미친 듯이 붙는 쪽, 이 세 가지 쪽으로만 이동을 합니다. 특히 지금 외인과 이 기관 수급이 순매수로 돌아서고 있다는 점, 이건 절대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 시장은 뉴스보다 먼저 항상 수급이 움직이는 거 아시죠? 그렇다면 지금 아무 종목이나 사도 되느냐? 그건 또 절대 아닙니다. 지금은 아는 사람만 돈 버는 장이에요. 그래서 기준이 딱 확실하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딱 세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핵심 지지선을 끝까지 지켜내는 종목. 자, 이렇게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이 지지선들이 살아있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고 또다시 반등이 시작이 되죠. 이런 종목이 끊임없이 올라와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전환선, 이평선, 이 골든 크로스가 확인되는 구간에 있는 종목. 이 차트가 단지 예뻐서가 아니라 중단기 추세가 확실하게 바뀌면서 돈이 들어올 명분이 완성이 되는 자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골든 크로스가 확인되는 구간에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뭐 말도 필요 없죠. 이 거래량 증가. 이 거래량이 붙으면서 스윙이든 단기든 이 자금이 유입되는 흐름이기 때문에 거래량 없는 상승은 언제든지 쉽게 꺾입니다. 자, 지금 시장은 이렇게 거래량이 실리는 종목만 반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진짜 현실적인 문제가 딱 하나 있죠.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종목, 현대무벡스 같은 이런 종목들 혼자서 매일 찾아내는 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에 만족하는 이 종목, 올해 또 핵심 주도주, 여러분들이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이 종목 저 종목 찾느라 고생하지 마시고 이 종목 하나 받아서 편안하게 계좌 복구 한번 해보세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5963-1037 이 번호로 숫자 1번만 딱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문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공포의 시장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아무 생각 없이 추격할 시장도 아니죠. 타점을 아는 사람만, 이 타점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만, 그리고 기다릴 줄 아는 사람만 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시장인데요. 그래서 지금 시장 정말로 대응이 중요합니다. 무조건 뉴스만 보고 매매하면 안 되시고요. 이렇게 기준을 확실하게 가지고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망설이면 수익 먹을 수 있는 기회는 사라지니 움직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야지 여러분들의 계좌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명확한 타점 그리고 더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